안녕하세요, 메이킹미니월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니쿠키님 출처로 케이크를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근데 위에는 조금 다르고 아래만 똑같아요. 그래서 저는 미니쿠키님 출처로 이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준비물은 천점, 키위 토핑하고 딸기 토핑, 목공풀, 휘핑크림 토핑 1개, 케이크 시트와 눌러줄 거, 핀셋. 네, 준비물 소개는 끝났고요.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 천점에 약간의 천점을 덜어주시고 되게 많다. Oh my girls. 와, 이거 이렇게 이상하게 됐을까요? 초점 안 맞췄죠? 이게 화면이 작아 보이죠? 제가 내리고 올게요. 됐다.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목공풀을 이쑤시개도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조금씩 둘러주세요. 초점이 진짜 이상하게 되네요. 제 핸드폰이 노트2거든요. 초점이 안 맞춰지지? 아무튼 목공풀을 짜주신 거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세요. 어? 이거 화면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화질을 더 좋게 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됐고 여기 위에 약간 먼지 같은 거 있는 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해주신 다음에 딸기 토핑하고 키위 토핑을 꺼낼 건데 되게 많이 필요하잖아요. 만들려면 한 번에 많이 저는 꺼내도록 할게요. 근데 토핑이 모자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저번에 한번 만들었잖아요. 그거에 얘 너무 많이 썼어요. 진짜 많이 써가지고 이게 최대한이에요. 딸기는 많아요. 꺼내주신 다음에 핀셋으로 전 딸기 먼저 할게요. Oh my, 죄송해요. 키위 저는 손으로 하는 게 더 편해가지고 키위요, 딸기하고 키위, 또 딸기하고 키위 이렇게 반복해주세요. 이렇게 둘러보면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된 다음에 다시 목공풀이 필요해요. 이쑤시개 약간 남아있던 목공풀을 다시 부활시켜서 휘핑크림 뒤에다가 발라주세요. 그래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휘핑크림 토핑 올려준 다음에 거기 아래 또 목공풀이 등장하죠. <laughs> 너무 많이 했다. 저 목공풀 다시 이쑤시개를 한 개 더 하든가 뒷면으로, 저는 뒷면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딸기 토핑 몇 개 하고 키위 토핑 몇 개 하고 준비해주세요. 네, 저는 딸기부터 넣을게요. 이건 핀셋으로 낼 것 같아요. 이 키위가 그 키위가 아닐 수 있어요. 가운데 색깔이 달라가지고 참다리일 수도 있는데 참다리인 것 같아요. 그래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어줘서 계속 붙여주세요. 마지막으로 키위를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키위를 다 떨어져가지고 자르던 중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됐다. 됐다. 완성. 네, 이거 꽃까지 완성됐고요. 휘핑크림은 조금 다를 뿐이에요. 네, 여기까지는 제가 미니쿠키님 출처로 만든 케이크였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어? 여기는? 마치도록 할게요. 빠빠이.